거의 한 달 만에 우리 내 딸, 우리 영심이 아침에 배변 때문에 정원에 나왔습니다. 우기가 돼서 여기 지금 그 정원에 잔디가 얼마나 많이 자랐는지 호수가 막 잠길 정도로 잠겼었는데, 잠긴 게 아니라 자랐었는데 어제 그냥 한 4시간 동안에 깎았습니다. 이게 잔디가 비만 한번 왔다 그러면은 지금 어제 여기 저 예초기로 여기 좀 쳤는데 보세요. 쳤는데도 지금 아직 멀었어요. 이렇게 그냥 길이 다 막힐 정도로. 아주 그냥 뭐 왕성하게 자랐네요. 예. 지금 영상 한 35도까지 올라가니까 비 오고 그러니까 그냥 막 자풀들이 지금 뭐 말도 못하게 많아요. 이렇게. 저기 잘랐던 나무도 지금 또 왕성하게 또 뻗어나가네요. 처음에는 좀 그랬는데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똥 놓았어? 배변했어? 이리 와, 이리 와. 우리 애도 너무 더우니까 지금 저기 배변하러 나왔는데 애가 뭐 지금 시간도 지금 마킹은 좀 계속하고 다니고, 영심아, 영심아, 이리 와봐. 아이고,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. 우리 산책견들, 이건 실내에서 키우니까 애가 참, 뭐라 그럴까, 붙임성도 있고, 제가 간만에 오면은 그냥 제 옆에 딱 붙어가지고, 영심아, 똥 놓아야지, 응가해야지, 응가. 응? 응가해. 응, 그래요.